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나이들수록 후회 없이 사는 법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유익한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교재는요, 미국 경제 웹진이죠. 비즈니스 인사이더에 나와 있는 기사인데요. 30대를 돌아보며 후회하는 11가지라는 기사를 인용하도록 하겠습니다. 30대를 돌아보면서 여러분들은 지금 30대이신 분들보다 이제 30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아, 내 30대 때 좀 이렇게 좀 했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이렇게 후회하는 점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거에 어떤 대표적인 사례를 11가지를 기사로 모아놓은 건데, 제가 이제 읽어보다 보니까 이게 정말 과연 30대에만 하는 후회일까? <laughs> 40대에도 50대에도 여전히 하는 후회인 것 같아서 전 세대를 아울러서 이제 나이들수록 우리가 후회 없이 살려면 이런 것들은 처음부터 아예 후회하지 않도록 지금이라도 탁 이렇게 고치자. 후회할 진짜 꺼리를 아예 만들지 말자. 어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 가지니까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해야 한다는 의무감에 사로잡힌 것. 이것이 30대를 돌아보면서 가장 후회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정말 동의하는 건데요. 모든 일에 특히 30대 같은 경우는 이제 결혼하고 아이 낳고 진급해야 되고 집도 어떻게든지 사야 되고 대출 끼워갖고 이제 처음으로 사고 이런 좀 시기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정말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자기의 이제 야망 이런 거를 이렇게 막 욕심껏 뿜어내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해야 한다는 의무감에 사로잡힌 게 가장 후회된다고 그러는데, 사실 40대나 50대, 60대에도 그런 이런 의무감에 사로잡힌 데서 아직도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의무감에서는 좀 해방돼야 되지 않을까. 근데 정말 중요한 걸로는 이제 우리가 의무감에 정말 이렇게 딱 사로잡혀 있어야 되겠죠. 주변에 가족이나 친구나 정말 다 이렇게 사랑해야 돼. 어떤 일이 생긴다면 진짜 웬만한 거 아니면 전부 다 용서해야 해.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거는 의무감에 사로잡히지만 별 의미 없는 거에 이제 의무감에 사로잡혀서 휘둘리는 경우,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데, <clears throat> 이런 거 있잖아요. SNS를 꼭 열심히 해서 좋아요를 많이 받아야 되고 이런 거. 그리고 인맥도 두루 갖춰야 돼가지고 경조사 쫓아다니고, 아니면 또 무슨 어학 자격증 이런 거, 영어 해야지. 영어 못하면 정말 창피한 거야. 무능한 거야. 중국어 해야지. 뭐 해야지. 이런 거. 이제 요즘 이제 그 어학 붐이 지금 이 코로나19 때문에 그 어학 학원들도 되게 많이 이제 타격을 받다고 그래요. 이제 여행도 못 나가고 이러니까. 어쨌든 근데 회사에서는 필요로 하는 거니까 어쨌든 어학자격을 따야 돼. 이런 거에 갖고 사로잡혀 있고, 객기 부리고 막 술 마셔서 내가 정말 얼마나 이런 그 음주 가무에도 능한지 윗사람들한테 어필해야 돼. 이런 어떤 그런 의무감도 있고, 왜 이제 이런 다른 사람이 생각하면 아니면 이렇게 발 한번 딱 빼고서 이렇게 보면은 아, 뭐 그런 거에 의무감에 사로잡혀? 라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것들의 의무감에 우리가 사로잡혀 있는 이유가 뭐였나 하면 아주 열심히 하고 잘해야지 마음이 편하고 잘하고 내가 지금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던 거야 라고 이제 안심이 된다는 거죠. 막 어학도 지금 당장 이걸 쓸모가 없어도 어쨌든 공부를 해놔야 내가 열심히 사는 거고 최선을 다해서 사는 거고 언젠간 쓸모가 있을 거야 라고 해가지고 이제 막 지금 당장 어떤 쓸모와 관계없이라도 열심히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가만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요, 그런 뭐 자격증이나 뭐 어떤 스펙을 쌓기 위해서 막 노력했던 그런 거는 내가 이제 어떻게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어떤 가치관이 정확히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 뭐 아무거나 열심히 해놓고 본다 어떤 이런 좀 그야말로 헛다리 짚기? 이런 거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도 뭐 이런 쪽으로 해야 한다는 의무감에 이것저것 욕심껏 하는 거엔 거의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그런 사람이었는데 지나고 보면 그걸 그렇게 모든 걸 다 열심히 하려고 애쓰지 않았어도 됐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SNS 뭐 인스타로 그 비즈니스를 한다 그러면 하루 종일 핸드폰 들고 살아야 되는 게 맞죠. 그게 프로다운 거고. 그리고 뭐 그 인맥이 곧 매출인 어떤 세일즈 비즈니스를 한다고 하면 정말 온갖 경조사 다 따라다니고 이렇게 하는 거 맞죠. 그 막 동호회에서 회장하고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사실 내가 그렇게 하려는 게 남들이 하니까 따라서 그것도 해야 되고 아니면 뭐 착한 사람, 좋은 사람 되려고 뭐 그 친하지도 않은 사람들 막 경조사 따라다니면서 그래도 얼굴은 내밀어야지 이러면서 자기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지 않은 건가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왜 지금 이거를 해야만 하는 거지? 라는 걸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걸 왜 해야 되는 건지를 생각을 해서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런 나의 가치관 때문에 이건 꼭 해야 될 의무감 리스트에 넣어야 돼. 그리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무시하는 거. 그렇게 해서 딱 우선순위를 선정해 놓고 나머지는 정말 하지 않고 어떤 나 스스로 에너지를 좀 이렇게 막 가득가득 이렇게 채우는 게 정말 지혜롭게 사는 방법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지나고 나보면 별로 의미 있는 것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내 가치관과 맞춰서 꼭 해야 되는 의무감을 가져야만 하는 리스트는 뭘까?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정리해 보시는 거, 그런 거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뭔가 하면요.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지 않은 거예요. 뭐 30대만 후회할까요? 막 50대, 60대도 후회하죠. 그리고 근데 제가 지금 생각할 때 이 코로나 지금 19 때문에 여행을 못 가잖아요. 근데 제가 제일 잘했던 일은 뭔가 하면 저희는 이제 가족들끼리 여행을 굉장히 많이 다닌 편이에요. 그래서 부모님하고도 많이 가고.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와, 그때 그거 참 잘했다. 제일 잘한 거. 여행 많이 다닌 거. 부모님하고. 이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함께 부모님과 보낸다는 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부모님은 사실 계속 이렇게 연로해지시니까 나중에 이제 나 은퇴하고 부모님 모시고 다녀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은퇴하고 나 나이 들면 부모님 훨씬 더 나이 많이 들고 그럼 여행도 별로 달가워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지난번에 그 코로나19 바로 직전에, 그러니까 올해 1월에 저희가 이제 제 동생이랑 이렇게 부모님 모시고 부산을 갔다 왔는데 그때만 해도 굉장히 안타깝더라고요. 이제 그때 원래 겨울에는 컨디션이 좀 이제 안 좋아지시긴 하지만 부산에 막 저희가 동생이랑 막 스케줄을 막 이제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저기 가서도 뭐 먹고 이렇게 스케줄을 아주 빡빡하게 짰었어요. 그런데 부모님이 이제 힘드시니까 아침 먹고 나가서 잠깐 관광하고 다시 호텔에 들어와서 낮잠 주무셔야 되고 쉬셔야 되고 저녁도 밖에 이제 깜깜한데 이제 나가는 거 힘들어, 그냥 호텔 안에서 먹자. 근데 호텔 안에 밥이 사실 그렇게 막 그런 맛집 찾아다녀야지 호텔 안에 밥은 맛있지 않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절반도 그 여행 계획대로 이제 진행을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참 느끼는 게 뭔가 하면 한 살이라도 이제 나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젊을 때 여행을 많이 다니고 젊을 때 이렇게 어떤 좋아하는 거 뭐 많이 하고 이러는 게 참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이 기다려주시지 않는다. 일단 굉장히 이렇게 연세 드시면 몸이 노화해서 그때 함께 뭔가를 해드리고 싶어도 별로 재미없어 하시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이 제일 재미있어 할 때예요. 지금 이 시점이. 그래서 부모님들이랑 지금 여행 갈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자주 이제 뭐 식사도 하고 자주 얘기도 하고 이래서 함께 시간을 같이 보내는 거, 부모님과 같이 시간 보내는 거를 정말 아우 그거는 뭐 나중에 해도 되는 일로 이렇게 우선순위에서 자꾸 이렇게 밀릴 수가 있잖아요. 워낙 바쁘다 보니까. 그런데 그거를 굉장히 우선순위로 이렇게 순위를 이렇게 탁 끌어올려 놔야 나중에 나이 들고 나서 후회하지 않는 법의 두 번째 그럼 바로 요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뭔가 하면 일이 삶의 1순위가 된 것. 이게 이제 가장 후회하는 거라고 합니다. 아, 뭐 이렇게 이 세 번째 항목에 대해서는 저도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회사 퇴직하기 전까지 정말 일이 삶의 1순위, 막 0순위 이렇게 살았던 사람인데 그렇게 살고 계시는 분들이 지금도 대단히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런데 아, 일이 삶의 1순위로 만들어 놓으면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나중에 저는 들었어요. 그게 왜 그런가 하면 삶의 1순위로 일을 올려놓지 않아도 성공할 수 있어요. 근데 오히려 1순위를 이 일의 삶의 1순위를 일로 해다 놓으면 성공하기 힘들어요. 차라리 장기전으로 볼 때. 왜냐하면 다른 데가 무너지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다른 뭐 건강 아니면 뭐 가족 간의 관계, 어떤 이제 뭐 가족의 건강, 내 건강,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이제 무너져 버리면은 일을 성공할 수가 없는 거죠. 내가 원하는 그 성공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한쪽 무너지면 그걸 다시 복구하는데 상당한 시간과 노력과 뭐 돈과 많은 막 고통이 뒤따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내 인생의 가치는 이제 내 거기 때문에 내가 1순위를 책정할 필요는 있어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나 하면 최우선순위를 정할 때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가족들 이제 자식들이나 뭐 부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모님이나 가족들을 위한 시간을 우선으로 빼놓고 내 건강을 돌보는 좀 하루 30분일지언정 그것도 빼놓고 이렇게 하고 나서 나머지를 시간 배분을 해서 뭐 그 다음에 이제 일을 뭐 꽉 채우든지, 최우선순위는 일단 가족 간의 관계나 건강을 우선 빼놔야지만 인생에 어떤 걸 계획했든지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요. 그 기본공사를 제대로 안 하면 건물을 아무리 높이 올려도 이게 기본이 튼튼하지 않으면 나중에 무너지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그 성공을 위한, 우리의 나의 인생 목표를 위한 어떤 그런 건물을 딱 짓는다고 할 때 기초가 튼튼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나의 건강과 가족 간의 어떤 그런 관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기초공사를 튼튼하게 해놓고 계속 열심히 그 위에 벽돌을 쌓아 올리든 뭐를 하든 간에 그렇게 예쁘게 짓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시간이 아까운데 이거 빨리 일 이거 먼저 해서 욕심껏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걸 딱 기억하세요. 기초공사 안 하면 분명히 무너진다. 자, 기초공사에 일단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건물 층수를 올려서 짓는 걸 열심으로 그렇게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초공사 아주 중요해요. 자, 네 번째 볼까요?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시간을 허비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하면 제일 대표적인 부정적인 생각은 나는 그거 못해 이거예요. 나는 그거 못해. 그렇게까지는 안 돼. 내 레벨이 거기까지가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가장 부정적인 생각이고 나의 가능성을 이렇게 탁 제한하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30대 때는 이제 자신감이 있는 사람도 있지만 아우 내가 그걸 어떻게 해? 라는 생각으로 자기의 무궁무진한 어떤 가능성, 40대도 마찬가지고 50대도 마찬가지고 자기의 가능성을 굉장히 이렇게 막 절반 이하로 깎아먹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전에 제가 그랬고 지금 제가 이제 상담을 해보면 그 상담생들이 그런 경우가 참 많이 겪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저는 뭐였냐면 30대 때 그 회사에서 이제 연수를 들어갔는데 그 이제 그때 한참 이제 일본어 연수가 막 붐이었어요. 그래서 일본어 연수를 들어갔는데 그 일본어 선생님이 이제 중간쯤 지나왔는데 당신이 그 최종적으로 생각하는 급수가 몇 급이냐.
그 안에서 이제 내부적으로 급수를 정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3급이다. 그걸 목표로 한다. 그러니까 이 일본 선생님 눈 동그랗게 뜨고서 아니 왜 3급이 목표야? 왜 3급을 목표로 하는 거지? 2급을 할 수 있어. 근데 그때 3급하고 2급하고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아우 2급은 나는 정말 자신 없다. 그러니까 넌 충분히 할 수가 있어. 왜 안 된다고 생각해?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안 거예요. 2급도 되나? 그럼 그렇게 한번 해볼까? 목표를? 근데 결국 2급을 땄어요. 지금 제가 이제 지금에 와서 제가 상담하는 분들이 딱 이런 식이에요. 저의 예전 모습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어떻게 살아온 커리어를 제가 다 듣고 진로 코칭을 하는데, 진로 코칭을 하면서 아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당신의 3년 5년 후는 어떤 이런 모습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우 저는 자신 없어요. 제가 그걸 어떻게 해요. 그냥 저는 본인이 생각한 본인의 미래를 저한테 설득을 하려고. <laughs> 그럼 뭐하러 돈 내고 진로 코칭 받겠어요. 근데 그게 이제 자기가 이렇게 계획한 미래를 저한테 설득해서 제가 동의를 하면 안심을 하고 싶은 어떤 그런 심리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는 그분을 객관적으로 볼 때 정말 레벨 이만큼 올라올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아우 난 못해. 난 이만큼이라도 돼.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어떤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고 자기를 제한하는 어떤 프레임을 깨버리는 거, 이런 부분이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잠재 능력이 뛰어난 분이라고 생각하시고 그걸 어떻게 하면 꺼낼까 이런 생각을 해야지 결국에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다섯 번째 볼까요? 지금 이 나이가 늦었다고 또는 늙었다고 생각한 거예요. 30대에도 그런 얘기 해요. 아우, 공부하기 너무 늦었죠. 아니 30대가 공부하기가 늦으면 도대체 <laughs> 그게 절대로 늦지 않은 거거든요. 50대, 저희 지인은 50대인데도 지금 대학원 가고 지금도 유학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공부를 하고 싶고 자기가 목표가 있으면 언제 어느 때라도 하는 게 늦지 않고 나이 들지 않았거든요. 모든 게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운동 시작하는 거, 지금 사업 시작하는 거, 지금 다시 공부해서 자격증을 따는 거. 절대로 늦은 나이 없고 절대로 늙은 나이 없죠. 지금 시작 안 하면 늦는 거죠. 지금 하고 싶은데 자꾸 미루고 지금 시작 안 하면. 그래서 지금 이 나이를 내가 늦었다고 좀 이렇게 용기 없이 그렇게 포기하는 일은 없자. 그래야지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다. 나이들수록 후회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자, 여섯 번째 볼까요? 자기를 먼저 챙기지 않은 것. 특히 워킹맘들한테 정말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남한테 이렇게 좋은 사람? 그러니까 직장 동료한테도 아주 훌륭한 직원으로 보여야 되고, 좋은 엄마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좋은 아내, 그 다음에 좋은 며느리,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막 다 돼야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막 없는 시간 허덕허덕 허덕 거리면서 자기는 나를 돌보고 행복하는데 전혀 시간을 못 쓰는 거죠. 내 시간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애들한테는 내가 이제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못하니까 학원이라도 비싼 데 보내고, 그럼 대리만족이거든요. 제가 이제 겪어봐서 알아요, 그 심정을. 그러니까 남들보다 이제 막 그래, 전업주부가 힘들어하는 그런 학원을 내가 맞벌이해서 워킹맘이니까 보내자. 그걸로라도 그건 내 만족이지 아이 만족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비싼 교육기관이나 뭐 싼 교육기관이야 그렇게 많이 다른 것 같지 않아요. 아이들을 키워보고 나중에 생각을 해보면. 근데 그런 때 그런 거에 굉장히 많이 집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왜 애들 비싼 학원 보내고 자기는 막 시간 없으니까 대충 싱크대에서 그냥 서서 그냥 밥 한 숟갈 먹고 막 이러는 그런 나를 챙기지 않는 거, 이런 거 나중에 정말 후회합니다. 왜 나를 챙겨야 되냐면요, 나를 좀 행복하게 해주고 내가 좋은 일, 내가 만족스러운 일, 내가 좀 충만한 일을 내 스스로에게 선물로 줘야지 더 에너지가 넘치고 더 기분 좋아져서 내가 어떤 더 큰 어떤 그 용기를 내기도 쉽고 어떤 큰 일을 성취하기도 쉬워요. 결국 내 인생에 어떤 큰 성취를 갖고 오려면 내 스스로가 행복해져야 된다는 거죠. 결국 인생의 목표를 이루려면 내 스스로가 행복하지 않고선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나 스스로를 챙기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꼭 챙기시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몸을 잘 돌보지 않는 거래요. 근데 이게 이제 여섯 번째 거랑 비슷한 건데, 몸을 돌보지 않는 것도 이런 거죠. 막 바쁘고 막 이러니까 막 이제 그 막 회사에서 늘 야근하고, 남자분들 특히 술 마시고 막 2차 3차 가고 그 다음날 또 일하고 그 다음에 야근하고 또 술 마시고 막 이런 경우, 운동 하나도 안 하고 몸 진짜 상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젊으니까 아 지금 이 나이는 아직 뭐 거뜬합니다. 거뜬한 거 아니고요. 나이 들어서 다 표나요. 그게 정말. 그러면 나이 들어서 후회한다고요. 그럼 나이 들어서 후회하지 않는 법에 이게 일곱 번째 나온 이유가 뭐겠어요? 몸을 잘 돌봐야 나중에 나이 먹어서도 장기전으로 갈 때 인생 긴 거잖아요. 끝까지 누가 버티느냐로 이제 승패가 나는 건데, 끝까지 버티려면 몸을 잘 돌봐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직 뭐 숨쉬기 운동밖에 안 하신다 <laughs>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걷기 운동부터, 아파트 집에 갈 때 이제 그 엘리베이터 타지 말고 이제 걸어서라도 올라가는 어떤, 그래서 몸을 돌보는, 그리고 아 뭐 영양제로 하나 챙겨 먹을까? 뭐 마실 거라도 좀 좋은 거 마실 거 하나씩 마실까? 이렇게 스스로를 좀 돌보는, 몸을 돌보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자, 여덟 번째 뭔가 하면 기회를 잡지 못한 것이래요. 용기가 없으면 기회를 놓치게 되는 거죠. 누군가가 뭔가 프로포즈 했어요. 그런데 아 글쎄 그게 내가 지금 시간도 없고, 아 내가 돈도 없고, 아 그걸 할 수 있으려나? 그걸 하면 좋기는 좋은데 아 뭐 다음에 하지 뭐, 이렇게 해서 정말 다음에 하다가 후회하는 경우, 이런 경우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제일 잘했다고 생각된 거는, 제가 이제 직장을 은퇴하고 나서 책을 써서 작가가 됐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어떤 이제 개인 어떤 퍼스널 브랜딩으로 1인 지식 기업을 지금 운영하는 사람이 됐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 원하는 거에서 거는 그냥 작가였는데 작가가 되고 나니까 여러 가지 어떤 비즈니스 모델들이 생긴 거예요. 그런데 작가가 될 때도 그냥 어떻게 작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이제 그 글쓰기 학원을 갔었어요, 맨 처음에. 그런데 제 옆에 있었던 사람은 저랑 이제 막, 뭐 어디서 오셨어요? 이러면서, 저 이제 책을 한번 내보려고요. 그리고 서로 막 얘기를 하고 그 강의를 듣고 저는 글쓰기를 그때부터 시작을 했고 이분은 막 정말 막 정말 너무 좋은 얘기예요. 그런데 제가 지금은 조금 바쁜 시기니까 뭐 이렇게 애들도 챙겨야 되고 뭐 이래서 이제 일하는 것도 있고 이래서 요 시기가 지나고 저는 한 6개월 있다가 하려고요. 이렇게 하면서 막 6개월 있다 해야지 화이팅 막 이러고 가더라고요. 근데 그분 생각 가끔 해요. 그때 바로 시작하지 않고 그분은 과연 6개월 후에 시작했을까? 아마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할 때는 그게 작가가 됐던 아니면 무슨 어떤 사업이 됐던 아니면 뭔가 이제 공부할 어떤 기회가 됐던 뭐 외국에 가서 공부해야 되는 이런 어떤 기회들도 가끔 오잖아요. 그러면 공부가 됐던 아니면 무슨 그런 그 아이들 데리고 정말 이민을 가야 되는 어떤 상황, 좀 더 넓은 세계에 가서 뭐 뭔가 아이들도 공부하고 나도 일하고 어떤 이런 기회가 왔던 그 기회를 이렇게 과감하게 한번 탁 잡아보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뭐 실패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걸 해서 실패해봤자 지금 하지 않아서 하는 후회보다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 와서 기회가 된다고 하면은 그게 내가 용기가 없어서 그 기회를 놓치면 나중에 후회한다는 거 생각하시고 언제든지 기회가 오면 일단 과감하게 한 번씩 붙잡아보는 그런 이렇게 일상이 되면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면 나중에 결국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아홉 번째 볼까요? 충분히 저축하고 투자하지 못한 것. 이러면 이제 어떤 말씀들 하시냐면, 매달 적자인데 무슨 저축을 하고 투자하겠어요. 이런 말씀 이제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런데 제가 지금 생각해도 제가 젊었을 때 나는 왜 재테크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을까? 저는 그냥 월급에서 띄어서 적금을 붓는 게 그게 재테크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요즘 보면 재테크의 툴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왜 그때 관심을 안 뒀을까? 이런 게 지금에 와서도 후회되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지금 나이가 몇 살이든 간에 일단 지금 뭐 매달 적자를 보던 간에 어차피 뭘 적자, 재테크 비용을 일부 띄워놓고 재테크를 공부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용돈 대신 주식을 사준다는 엄마들이 있어요. 전 정말 대단히 훌륭한 엄마들인 것 같아요. 자, 주식을 사주고 주식 공부, 그러면 아이들이 주식 공부를 하겠죠. 지금 뭐 대학생이 된 애들한테 주식 공부를 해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면 엄마가 주식으로 용돈을 주겠다. <laughs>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은 경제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은퇴한 남편한테도 사실 용돈으로 주식을 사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어떤 금전적인 거를 이제 아내가 갖고 있다면. 그러면 이제 그 주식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이거를 주식을 잘 운용을 할까를 생각을 하면 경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재테크에 대한 공부를 하고, 그러면 이제 다른 어떤 이제 가지치기로 해서 다른 재테크를 또 관심이 있게 되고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충분히 저축하고 투자하고 재테크를 하지 못한 거는 나중에 분명히 나이 들어서 후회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방송을 보시자마자 그래, 내가 어차피 매달 <laughs> 적자인데 월급 받아도 요만큼은 띄어갖고 이제 재테크를 준비를 하자. 아주 작은 금액으로. 이런 생각하시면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자, 10번째 볼까요? 여행을 많이 하지 못한 거래요. 이게 여행도 습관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저는 여행 많이 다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부모님도 많이 보내드리고. 이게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잘한 일인 것 같아요. 이제 여행 가기로 이제 계획을 하고 일주일을 굉장히 즐겁게 열심히 살 수가 있어요. 그게 굉장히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그럼 일도 더 잘 되죠. 스트레스 안 받고. 아유, 그래. 지금 열심히 하고 어차피 주말에 어디 갈 건데 뭐 이런 거. 그리고 일단 여행을 다니면 국내 아무 여행지에 가더라도 일단 굉장히 시야가 넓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고민하는 것 때문에 머리가 막 아프더라도 아유, 뭐 그거 사실 별거 아니다 생각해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넉넉해지는 거죠. 그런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볼까요? 11번째는요. 다른 사람의 생각에 너무 많이 신경 쓰는 거. 다른 사람의 생각에. 다른 사람의 어떤 생각이나 판단, 말이나 행동 이런 것들이 내 인생에 주는 영향 굉장히 미미합니다. 굉장히 미미하고요. 내 생각이 내 인생에 절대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거죠. 그래서 뭐 남들 보기에 뭐 해서 뭐도 사야 되고 뭘도 들어야 되고 봐야 되고 뭘 입어야 되고 이런 거는 사실 별로 의미가 없어요. 남은 나한테 그렇게 별로 관심 없거든요. 내가 나한테 관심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인생에 집중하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판단하는 대로 내 인생을 나답게 꾸려나가는 그런 어떤 마음 습관이 나이 들어서도 후회하지 않는 그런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요, 그 비즈니스 인사이더에서 30대를 돌아보며 후회하는 11가지라는 기사를 바탕으로 해서요, 우리가 나이들수록 후회 없이 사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의미 있는 시간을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들 11가지 잘 보셔가지고요, 지금 내 나이가 몇이든, 조금 더 나이 들어서 후회 없이 하려면 이런 것들을 좀 고쳐야 되겠다, 이렇게 좀 바꿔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유익한 지금 이 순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